어린 시절 누구나 설렘을 안고 기다리던 순간이 있죠. 여기 오늘따라 유난히 밝은 미소로 집을 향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기다리던 여름방학이 시작됐거든요. 하지만 그 기쁨도 잠시, 아이들을 기다리고 있던 건 빡빡하게 짜여진 여름방학 계획표였습니다. 설렘만큼 아이들의 실망도 커 보이네요.
야, 우리 놀러 가자.
기대했던 여름방학을 이렇게 마냥 흘려보낼 순 없겠죠.
그냥 가출해야 되겠다. 가출 너무 빠르지 않나?
급기야 새 친구들은 몰래 그들만의 여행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어째서 학교에 가지 않는 날은 이른 아침부터 눈이 번쩍 떠지는 걸까요?
상현. 어, 이거 제코빨? 생겨. 생겨, 생겨, 생겨.
푸른 들판에 둘러앉아 아이들이 각자 가고 싶은 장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옥살로 내가 찾은 거. 저 그거 좋아? 춘차가 무식인가 있지 않냐? 아, 그러면 룩삼로 룩삼로.
풍력발. 아, 풍력발전소.
응. 이거 가져가. 어, 야, 아홉 시야.
정성껏 선크림까지 발랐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여름방학을 즐겨볼까요?
헐, 왜 저래?
성현이 나 찍어주라.
웃으며 사진을 찍고 친구의 머리도 빻아주며 이 순간에 대한 애정으로 걸음을 옮기고 있는 아이들.
아니,
그 모습을 보고 있으니 마음 한편에서 이름 모를 그리움이 느껴지는 것 같네요.
불쌍하지 않냐? 그러니까 여은이한테 하필 여은이한테 잡혀가지고.
자연을 좋아하는 여원이는 오늘도 콩벌레와 교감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타박타박 조용한 숲길을 지나 시원한 계곡물에 발을 담고 잠시 쉬어가는 아이들. 흘러가는 냇물 따라 아이들의 미소가 곱게도 반짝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꽤나 힘겹게 어딘가를 오르고 있네요. 그렇게 거친 숨고르기를 몇 번이나 반복한 뒤에서야 마침내 세 친구는 오름에 올랐습니다. 저 멀리 작게 보이는 마을과 바다 풍경을 바라보며 아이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그렇게 맑았던 하늘에서 이번에는 소나기가 쏟아지네요. 잠시 버스 정류장에서 비를 피하는 아이들. 그리곤 다시 걸음을 옮기네요. 궂은 날씨에도 아랑곳 않고 아이들은 과감하게 여행의 순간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위에 방울도 안.
햄버거도 든든히 먹고 빗속을 지나 아이들이 찾은 곳은 사려니 숲길이군요. 길게 뻗은 나무들 사이를 걷는 모습이 꼭 동화 속 주인공들의 모험 이야기 같네요. 카메라를 보며 밝게 웃고 있는 모습을 보니 어쩌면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로 필요한 건 거창한 방학 계획이 아니라 그 무렵에만 느낄 수 있는 낭만을 선물하는 게 아닐까 생각 들었답니다. 이 시간은 다시는 돌아오지 않으니까요. 그렇게 비는 지나가고 햇살처럼 소중한 여름방학의 첫날은 따뜻한 추억으로 무르익는 중입니다.
있어? 아니, 우리 반에 어떤 어떤 남자가 있는데
아, 내가 방탄소년단 좋아하잖아.
응.
근데 엄마 방학 게이프 때문에.
아, 뭔 공부를 <laughs> 새벽 세 시까지 해? 와, 야 진짜 시 진짜.
새벽 세 시. 근데 받아쓰기도 못해받은 적이 없었거든.
운 좋게 얻어 탄 차에서 아이들이 각자 떠들고 노래하는 사이에 범경이는 부모님께 문자를 보내고 있네요.
그건 나도 나도.
아직 여행을 나선 지 하루도 안 됐는데 벌써 조금은 가족의 품이 그리운가 봐요. 아저씨의 추천으로 전시를 관람하러 온 세 친구들. 처음 와보는 전시관과 이를 관람 중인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아이들은 자신도 모르게 조금씩 그들의 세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이거 별거 아니야, 이거.
해안가를 따라 걷는 아이들, 제주의 바람처럼 유유히 자기 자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리플이 뭐죠?
어쩌면 여행이란 스스로를 알아가는 과정이겠죠. 오늘의 순간들을 사진으로 남겨놓으며 아이들은 조금씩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시작하냐? 야, 숙여. 너 이렇게 야! 범경이도 여기 보이는데?
역시 여행에 맛있는 음식이 빠질 수 없겠죠? 시장 아주머니의 인심이 가득 담긴 모닥치기를 보니 입가에 절로 미소가 지어집니다.
든든히 배를 채운 뒤에는 오늘을 추억할 기념품을 고르고 있네요.
엄마 파우치 좋아하는데? 야, 엄마한테 파우치 하나 사줄까?
어느 때보다 신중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먹고 싶다던 버블티를 마지막으로, 아니 그토록 원하던 비티에스까지. 이보다 더 완벽한 여름방학이 있을까요? 어느새 해는 저물고 지난 한여름날의 꿈같던 여행을 추억하는 범경이. 일기 속에는 어떤 이야기가 쓰여지고 있을까요? 단어 하나하나에 마음을 담아 즐거웠던 기억들이 고스란히 추억 속의 별이 되고 있습니다.